새 시대를 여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제작자들이 중요한 그 장면을 찍을 때 한 장면을 위해서 여러 각도에서 카메라를 사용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같은 순간을 촬영하는 것이지만 각각의 카메라가 서로 다른 이야기를 담아내게 되어 있죠. 멀리서 그 씬 전체를 조망하는 그런 카메라도 있고 또 인물의 표정을 포착하는 그런 카메라도 있습니다. 그 밖에 또 다른 작은 디테일들을 잡아내는 그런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 모든 화면들이 모여서 그 순간 그 모먼트에 담긴 그 스토리의 의도를 전달해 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장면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크게 숲을 보면서 그 이야기 전체를 조망할 때도 있지만 자세하게 한 장면을 들여다보면서 그 미시적인 디테일의 의미를 발견해낼 때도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사무엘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 이 사무엘 상하로 이어지는 이 이야기, 결국은 이제 하나님 왕국이 어떻게 세워지게 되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 커다란 이야기, 그 방대한 이야기의 첫 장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그 사무엘상 1장은 한나라는 한 여인의 기도에 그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가장 가깝게 바라보는 렌즈로 보면 이것은 한 여인의 절실한 기도의 장면이고, 조금 더 멀리서 보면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가 새로워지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레위지파 가문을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 놀라운 것은요, 그 순간의 주인공인 한나조차도 자신의 기도가 담고 있는 그 모든 의미를 알지는 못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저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의 짐을 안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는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해 한 시대를 마감하고 한 시대를 여는 도구 삼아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평범해 보이는 한 사람의 기도가 어떻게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만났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도 이 2025년 한 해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하나님 앞에 어떤 작은 헌신과 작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게 될지를 소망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얼마 전 그 룻기 말씀을 보았을 때도 제가 언급했었던 부분인데, 이제 성경을 보시면 사사기, 룻기, 그 다음에 사무엘상, 하 뭐 이렇게 말씀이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대적인 배치예요. 사사기가 끝나갈 무렵에 룻기, 그리고 또 오늘 이야기 사무엘상의 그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사기 마지막의 장면은요, 매우 불편하고 충격적인 그런 장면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생각대로 하였더라. 자기의 생각대로 하는 사람들이 주를 이룬 나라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왕 되신, 하나님이 주권자 되신 통치의 시스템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셨어요. 매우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는 그런 시스템 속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저들의 왕이시라는 것을 알기를 원하셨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사사기가 진행되는 동안에 이 말씀이 몇 번 등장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 생각대로 하였더라. 자기 즐거운 대로, 자기 욕망대로 사람들이 행하였더라. 그러다 보니까 사사시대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너무나 타락하고 부패하고 부조리가 가득하고 불의가 가득한 그런 사건들이 점철되어 있는 그런 시대가 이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그 시대를 정리하시고 새로운 시대를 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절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 그걸 정확하게 다 알 수 없죠. 하나님께서 큰 방대한 계획을 가지고 일하실 때 그 한 시절을 겨우 살아내는 한 개인이 그 하나님의 모든 뜻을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어려움과 그 짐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며 겨우겨우 하루하루 살아낼 뿐입니다. 한나 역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한나는 엘가나라는 사람의 아내였고 엘가나에게는 브닌나라는 또 다른 아내가 있었습니다. 성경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이제 1장 그 처음부터 말씀을 살펴보시면 엘가나는 에브라임 출신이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데, 그런데 사실 그 열왕기상 6장 말씀을 보면요, 엘가나가 레위지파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다시 돌아와서 안치된 이후에 하나님의 찬양을 하는 사람들을 임명을 하는데 그 임명한 사람들이 레위지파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볼 수 있고, 바로 그 찬양 대장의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를 언급하다 보니까 거기에 엘가나도 등장을 하고 엘가나의 아들인 사무엘도 등장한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엘가나는 레위지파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땅을 분깃으로 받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레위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느라 농사를 질 수도 없었고 또 목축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땅을 분깃으로 받지 못하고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이 소출을 하나님께 바칠 때 그것을 받아서 사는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 사람들은 뭐 에브라임 땅에서도 거하였고 므낫세 땅에서도 거하고 베냐민 땅에서도 거하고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엘가나도 레위 지파 사람이었지만 에브라임 지파 땅에 살고 있었는데 그들이 살고 있었던 고을은, 마을은 라마라는 지역이었어요. 이 엘가나가 부인을 둘 두었다라는 사실을 살펴보면서, 아, 이 사람이 레위 지파 사람으로 더 정결하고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사람이었는데 부인을 둘 두는 그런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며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점에서 사사시대가 얼마나 타락한 사회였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한나는 아이가 없었고요. 자녀가 없었고 브닌나는 여러 자녀를 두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면서 브닌나가 한나를 얼마나 괴롭게 하고 수치를 주었는지 오늘 본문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요, 고통스러웠어요. 아이가 없어서 슬펐습니다. 그런데 이 엘가나 집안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가 되어서 실로에 가서 하나님을 제사하는 이야기로, 제사 드리는 이야기로 오늘 말씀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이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실로의 성소를 찾았지만 사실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의 영적인 상태는요, 굉장히 엉망이 된 상태였습니다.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부패했고 무질서했지만 제사장들이 부패했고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고 백성들은 영적으로 삶에서 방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소의 겉모습은 남아 있었지만 그 거룩함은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지는 않지만 2장 말씀, 또 3장 말씀에서도 보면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부패하여서 함부로 하나님의 제물을 훔치기도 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고 창녀들과 관계를 맺고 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도덕적으로 굉장히 부패해 있었고 타락해 있었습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타락한 때에 제사장이 제사장의 임무를 다하고 있었다라고 보기 어렵죠. 그런데 오늘 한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심정을 토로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녀가 소리를 내지 않고 입술만 움직여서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엘리 제사장은 한나를 가만히 살펴보면서 그녀가 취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꾸짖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언제까지 술에 취해 있을 것입니까? 포도주를 그만 마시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랬더니 한나가 자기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의 심정을 다 토로하였다, 쏟아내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발 나를 나쁜 여인으로 바라보지 말아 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기도 합니다. 이 참 모순적인 아이러니컬한 장면이에요, 이 장면이. 왜냐하면 그렇게 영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 사회에서 제사장도 그들의 가문도 타락한 상황이었는데 이 여인이 와서 하나님 앞에 정말 눈물로 호소하며 토로를 하고 있는데도 그것이 기도를 하는 것인지 술 취한 것인지조차 구별하지 못하는 영적 무분별함, 분별 능력이 없는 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당시 형식만 남아있을 뿐이지 정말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한나는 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그랬던 것처럼 소리를 내어서 또박또박 기도했던 것은 아니지만 그녀의 있는 심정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토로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로 기도하였다라는 점에서 이 한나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신실함, 진실됨이 종교적으로 형식만 있지 그 거룩함은 잃어버린 이스라엘 사회, 던지는 도전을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나는 왜 그렇게 고통스럽게 하나님 앞에 토로했습니까? 자식이 없어서요. 아들이 없어서요. 그래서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애통함이 그 인생에 있었던 것입니다. 참 놀랍죠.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을 하겠다라고 선택하셔서 세우신 인물들에게 이런 어려움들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난 이후에 자손을 주시겠다 하셨지만 사라가 오랜 시간 동안 임신하지 못했었습니다. 굉장히 모순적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들을 하실 것을 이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는 분명하게 다 보여주시면서 왜 그 당사자 개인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가? 우리가 그 이유를 다 알지는 못하지만 적어도 오늘 이 스토리 속에서 한나는 자신의 남편의 사랑을 받기는 했지만 브닌나로부터 치욕과 수치를 당하면서 자식이 없다라는 사실, 아들이 없다라는 사실 때문에 경험했던 그 슬픔과 고통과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토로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다시 한번 결단하여 드리는 그런 은혜를, 그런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죠. 한나는 아들이 태어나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합니다. 나실인으로 드려서 그 아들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 그러니까 머리를 자르지 않고 나실인으로 살면서 하나님께만 헌신된 삶을 살도록 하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내가 키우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성소에서 자라면서 제사장의 지도를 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제사장으로 쓰임받도록 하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합니다. 이걸 좀 왜곡된 시선으로 보면요, 이 한나가 너무 아이를 못 가진 것이 너무 한이 되어서 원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과 딜을 하는구나. 하나님께 아들을 드리겠다고 서원을 하면서 하나님 아들만 주시기만 하면 나는 그 갈증이 해결되고 내 아들을 하나님께 드려서라도 내가 아들 낳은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이런 딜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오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닌 것이 한나가 2장, 사무엘상 2장에 이르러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기도를 드리는 그 내용을 살펴보면 한나는요, 정말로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잘 알고 있는 굉장히 통찰이 있는 신앙이 뛰어난 인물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나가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릴 때 성경이 다 이야기하고는 있지는 않지만 남편인 엘가나가 레위 지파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다 섬기지 못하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면과 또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가 영적으로 굉장히 타락한 시절이었다라는 점을 한나가 간파하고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자신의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쓰시도록 드리겠다라고 했을 때에 그 아들이 하나님께 쓰임받아 그 영적으로 어둡고 타락한 그 시절을 변화하는 하나님의 인물로 쓰임받게 될 거라는 소망을 가졌을 수 있겠다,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아들이 소중해서 아들을 원해서 아들을 받았는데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쓰시도록 그 평생을 내어드리겠다라는 결단을 하기가 쉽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그렇죠? 한나는요, 자신의 자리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삶을 맡겨드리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한나가 이제 먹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그 원통한 심정, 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 결단을 하기 전까지는 먹을 수조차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런데 기도를 드리고 나자 이제 음식을 먹을 수 있었고 그 얼굴이 평안을 얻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슬픈 표정을 더 이상 짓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해결받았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대목이죠. 마음의 해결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에 대한 확실한 소망과 믿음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믿음의 기도에 대한 응답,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하여 한나가 하나님을 향하여 확신을 갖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하죠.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것을 알지 못합니다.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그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지식에 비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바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열망을 가지고 나아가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떤 원대하고 방대한 계획 속에 그 기도를 사용해 주실지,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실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아주 집중해서 미시적으로 들여다보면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부담감 속에서 허우적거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괴로운 마음으로 원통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짐을 꺼내어 놓으며 기도를 드리죠. 그리고 헌신합니다. 하나님, 나의 이런 어려움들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도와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제가 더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섬기는 헌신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되 단순히 우리의 개인적인 문제만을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해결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던 그 계획 속에 우리의 기도가 쓰임받도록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동참되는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놓아야 됩니다. 정직해야 됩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모르는 것을 아는 것처럼 형식적인 기도 하나님 앞에 올려놓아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우리의 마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아 정직하게 겸손하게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참된 기도로 여기셔서 받으시고 또 응답을 하실 때에 우리가 기대하고 상상했던 모든 것들을 초월하여 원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된 기도의 능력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분명히 바뀔 거예요. 그런데 물리적인 상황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태도가 바뀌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도가 바뀌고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통찰의 능력이 바뀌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결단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의 상황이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자리를 더 온전하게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모릅니다.
19절 말씀을 보니까 주님께서 한나를 기억하여 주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는 표현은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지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셨다라는 선언일 때가 많습니다. 노아의 때에 하나님께서 노아를 기억해 주셔서 홍수를 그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애굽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기억하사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기억하심은요, 언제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어떤 사인이 되는데, 오늘 한나가 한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그가 하나님 앞에 자기를 기억해달라고, 기억해달라고 두 번 간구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19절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응답이 그녀에게 임할 때에 하나님께서 한나를 기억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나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사용하셔서 이제 이스라엘을 위한 새로운 시대를 열기 시작하셨다라는 선포가 담긴 말씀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억하심도 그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의 기도를 듣고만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이루어가기 원하십니다. 20절 말씀을 보니까 한나가 임신을 하고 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한나는 주께 구하여 얻은 아들이라고 하여 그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다. 그러니까 이제 사무엘이라는 이름은요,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는데, 이건 뭐 단순히 한나가 한 아기를 낳았다라는 출산에 대한 기록만은 아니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이 사무엘이라는 인물을 통하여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이 사무엘서 전체를 조망하는 한 사건이 여기에서 시작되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장차 자라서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됩니다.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섬길 뿐만 아니라 나실인으로서 특별한 구별된 인생을 살게 되었으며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가 되었고 이스라엘의 첫 두 왕, 사울 왕과 다윗 왕을 세우는 인물로 쓰임받게 됩니다. 한나는 아들을 구했지만 하나님은 한 시대를 이끌 지도자를 주신 것입니다. 한나는 가정의 기쁨을 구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 방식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그 이상, 상상을 초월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우리는요, 그래서 이 이야기의, 이 스토리의 주인공이 한나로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이 이야기의 실질적인 주인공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의 진짜 주인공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한나가 하나님께 순종했기 때문에 그녀의 불평과 간구 또 소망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들어주셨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기 때문에 한나에게 확신을 줄 수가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기 때문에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요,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실 때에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한나 개인이 가지고 있었던 그 불임의 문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문제가 사무엘의 출산으로 해결되는 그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전권적인 개입을 통해서만 가능한 이야기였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 전권적인 능력을 가진 하나님과 만날 때에 어떤 놀라운 가능성을 내포하게 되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개인적인 필요를 채우실 뿐만 아니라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땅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 땅에 세워져 가는지 다 알 수 없습니다. 그 방식을, 그 타이밍을, 그 디테일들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의 짐을 지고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기도로 구할 때에, 날마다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그 작은 기도 한마디 한마디를 모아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데 사용해 주시고 계십니다. 즉시 즉시 눈으로 다 보이도록 나타나는 것이 아닐지라도 우리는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이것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 혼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사시대처럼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는 시절을 우리는 정말 살아가고 있습니다. 좀 안정이 찾아오는가 싶다가 금방 풍랑이 닥치고 모든 것이 혼돈으로 빠지고 마는 그런 시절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됩니다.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다 아시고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의 개인적인 간구들을 가지고, 때로는 비통함을 가지고, 때로는 커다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그 기도의 응답이 어떻게 나타날지 우리는 미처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나와 같은 기도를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한나의 기도가 특별했던 것은 적어도 그녀가 앉아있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구하여야 될 소망과 필요를 보았기 때문에 특별했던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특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마음을 쏟아놓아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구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을 드려 헌신을 각오하고 약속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특별하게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2025년도를 이제 막 시작하는 이 시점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가 이 시대의 필요를 담아내는 기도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구체적인 헌신을 결단으로 담아내는 그런 기도가 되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더 크신 뜻에 우리가 쓰임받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평생을 통해 소망해야 될 기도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지는 방대한 스토리가 한나라는 한 여인의 기도와 응답으로 시작된 것처럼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게 될 우리 인생의 그 방대한 스토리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작은 기도를 통해 그 불씨가 지펴지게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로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